함께 읽는 소태산 평전 다섯 번째 시간, 소태산의 변산 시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새 회상의 물질적 토대와 정신적 토대를 닦는 방언공사와 법인성사를 완수한 소태산은 종교단체로서의 정체성을 뚜렷하게 드러내기 위해 저축조합 이름을 불법연구회 기성조합으로 바꿉니다. 모든 종교를 아우르는 만법연구회가 아니라 불법연구회라고 한 것은 장차 소태산이 세울 교단의 성격을 보여준 것입니다. 소태산의 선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배울 바도 부처님의 도덕이요, 후진을 가르칠 바도 부처님의 도덕이니 그대들은 먼저 이 불법의 대의를 연구해서 그 진리를 깨치는 데 노력하라. 소태산은 여기까지 영산에서 할 일을 마무리한 후 변산반도 봉래산으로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첫째, 만세운동이 확산하면서 노골화된 일제의 간섭을 피하려는 것이었고, 둘째, 몇 해 동안 계속된 교단 창립 준비로 지친 심신을 휴양하며 교리제도와 사방 인연을 정비해 회상 공개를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소태산의 입산은 다소 복잡한 과정을 거쳐 이루어졌습니다. 그 과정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원기 사 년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경에 끌려가 고초를 겪고 나온 소태산은 오재겸, 법명 오창건과 함께 전라북도 변산 월명암을 향해 출발합니다. 월명암에는 영광 출신으로 당대 최고 선승 중 한 명이었던 백학명이 주지로 있었고 그곳 수도대중의 선풍도 대단했습니다. 무려 이백 리 길을 걸어 도착하니 이십사 년 연상의 학명이 반겨주었습니다. 이 답사에서 소태산은 가슴 철렁한 체험을 합니다. 암자에 새겨진 만법과 더불어 짝하지 않은 것, 그것이 무엇인가 라는 화두를 보고 생각이 막힌 것입니다. 물론 처음 보는 문구였지만 그래도 깨달음을 얻었다고 자부했는데 왜 이러는지 얼떨떨했습니다. 다행히 절에서 내온 차를 마시던 중 문득 깨침이 왔습니다. 다시 주변의 다른 화두 문구를 보았는데 이번에는 바로 그 의미들이 떠올랐습니다. 마음의 평정이 왔습니다. 바깥일에 과도한 에너지를 사용하면 지혜의 빛이 흐려지니 깨친 뒤에도 끊임없이 닦는 보림 공부가 필요한 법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 깊이 알아보고 싶다면 원불교전서 불조요경 중 보조국사 지눌의 수심결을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월명암에서 열흘을 머무르며 심신회복을 한 소태산은 학명에게 아쉬운 작별을 고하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넉 달 후 팔월 법인성사 직후 애제자 송규를 변산 월명암에 파견하여 백학명의 시자가 되게 합니다. 학명 역시 송규의 혜안을 알아보고 명안이란 법명을 줍니다. 이 대목도 의문입니다. 소태산은 왜 수제자를 학명에게 의탁했을까? 물론 중국과 일본을 다니며 선의 세계를 탐구한 학명에게 배울 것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제자를 보내면서 불경은 읽지 마라고 당부했으니 불교 공부 자체가 목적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학명의 인품과 산중불교의 풍습을 배우면서 이후 스승이 변산에서 둥지를 틀 수 있도록 준비를 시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송규를 월명암에 보내놓고 소태산은 조금은 엉뚱하게도 제자 김성섭, 법명 김광성과 김제 원평 모악사 금산사로 들어갑니다. 금산사는 본래 미륵신앙의 근본 도량으로 유명한 데다 강증산이 임종을 앞두고 내가 금산사로 들어가니 나를 보고 싶거든 금산사로 오라 는 말을 남겨 증산교인들이 많이 찾아오는 사찰이었습니다. 특히 소태산이 머물던 때는 강증산 화천 십 주년에 탄신 기념일인 대순절 즈음이라 각지에서 증산교 신자들이 구름처럼 모여드는 중이었습니다. 금산사에 도착한 다음 날부터 소태산은 길가에서 짚신을 삼기 시작합니다. 이는 매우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당나라 목주화상, 신라의 광덕거사, 근세 최고선승 경허, 그리고 그의 수제자 혜월과 수월, 동학의 이세교주 해월까지 법이 높은 종교인 중에 일삼아 짚신을 삼은 이들이 많았습니다. 몸에서 가장 천대받는 발바닥을 지키는 신, 그것도 고급스러운 미투리가 아니라 가난한 서민들이 신는 거친 털매기를 삼은 것입니다. 당시의 눈으로 보면 산것들이나 하는 천한 일일지언정 마다하지 않고 손수 짚신을 삼아 그들의 발에 신기려는 뜻이 과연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볼 만합니다. 대순절이 다가오자 증산교인들이 점점 더 불어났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희고 맑은 얼굴과 장대한 풍채를 가진 비범한 용모의 젊은이가 짚신을 삼는 신기한 모습이 회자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대순절 아침 사건 하나가 일어납니다. 한 남자 신도가 미륵전 앞마당에서 쓰러져 심각한 상태가 되자 사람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그때 소태산이 나타나 모종의 종교적 조치를 취해 정신을 차리게 하고 스스로 일어나게 했습니다. 이런 일들 덕분에 소태산은 약 한 달간의 금산사 생활로 초기 교단사의 큰 역할을 하게 되는 증산교 계열의 제자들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입니다. 소태산에 대한 대중적 관심이 높아지자 김제경찰서 고등계는 소태산을 연행합니다. 일주일을 신문당했는데도 소태산은 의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훗날 일본 경찰 출신 제자 황가봉, 법명 황희천과의 대화입니다. 내가 김제경찰서에 가니까 별 죄도 없고 사람을 살렸다는 것이 죄는 안 될 것이고 그냥 앉혀놓대. 이천, 경찰서가 무섭다더니 참 좋은 곳이더만. 무엇이 그리 좋던가요? 아, 생각해보더라고. 여기 있으면 식사가 궁색한데 거기 있으니 삼시세때 밥은 꼭 주지. 목마르면 물 주지. 저녁에 재워주지. 아침에 깨우지. 또 밤엔 나를 지켜주지. 그런 극락이 없더만. 그런데 왜 무섭다고 하는지 모르겠어. 아, 종사님, 그게 좋은 데가 아닙니다. 죄 짓고 있으면 자기 안방도 무섭지. 소태산은 이렇게 여러 일을 겪은 후 원기 사 년, 천구백십구 년 십이월 다시 변산으로 뚜벅뚜벅 걸어 들어갑니다. 다시 찾은 월명암에는 앞서 보낸 수제자 송규가 있었고 주지 백학명의 환대도 여전했습니다. 학명과 소태산은 불교 혁신에 대해 공유하는 바가 많았습니다. 농사를 지으면서 참선을 하여야 한다는 학명이나 괭이를 든 농부도 선을 할 수 있고 마치를 든 공장도 선을 할 수 있고 주판을 든 점원도 선을 할 수 있고 라고 한 소태산은 이심전심의 관계였습니다. 문학적인 면에서도 통했습니다. 두 사람은 가사 형식의 문학작품을 다수 남긴 문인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세대를 뛰어넘어 두 사람의 우정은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소태산은 시간이 흐르면서 불편함을 느낍니다. 제자들과 제자들이 소개하는 지인들이 줄을 이어 찾아오는데 주지 학명에게는 예배하지 않고 식객 신세인 자신에게 찾아오니 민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힘을 모아 월명사 이웃 사찰인 실상사 근처에 실상초당을 마련하고 스승을 모시게 됩니다. 해를 넘기자 제자들이 더 모여들어 다시 옆에 새 초가집을 냅니다. 학명은 여기에 석두암이라는 현판을 써주었습니다. 이후 실상초당과 석두암을 합쳐 봉래정사라 부르게 됩니다. 소태산이 터를 잡고 변산반도 봉래산에 머문 기간은 사 년 남짓입니다. 입산 이듬해 소태산은 교법의 골격인 교강을 발표하고 교리서 조선불교 혁신론과 수양연구 요론의 초고를 만듭니다. 이 작업들로 인해 후일 변산은 원불교의 제법성지, 즉 소태산이 법을 짠 성스러운 장소로 인정받게 됩니다.
아직은 교리가 체계적으로 정리되지 않았지만 이론상 진리로 들어가는 두 가지 문인 사은사요의 신학문과 삼학팔조의 수행문을 밝혀 교법의 핵심을 드러냈습니다. 조선불교 혁신론은 당시 불교의 구시대적 모습에 대한 비판과 대안이 담긴 논서입니다. 불법에 연원을 대면서도 불법의 본의를 살리기 위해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만 하는 소태산의 고뇌가 담겨 있습니다. 수양연구 요론은 선가계통의 선법과 소태산이 구상한 수행법인 삼학팔조, 그리고 수도인이 연마해야 할 백삼십칠 개의 문목이 구체적으로 열거된 수행서였습니다. 한편 소태산은 변산에서 새 회상 창립을 위한 인연들을 두루 만납니다. 다음 이야기는 인연을 모으는 과정이 얼마나 치밀했는지 잘 보여줍니다. 석도암에서 자리를 잡자 소태산은 학명에게 양해를 구하고 시자로 보냈던 송규를 불러옵니다. 그리고는 만행을 떠나보냅니다. 이제 차츰 때가 되어간다. 어디든지 네 발길 내키는 대로 가보아라. 그러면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날 것이다. 그런데 가다가 전주는 들르지 말고 가거라. 송규는 스승의 말을 받들어 전주 쪽은 바라보지도 않고 길을 가다 우연히 동행하게 된 만덕산 미륵사 주지를 따라 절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절에 양식을 대주는 화주보살 최도화를 만나게 되는데, 이 여성은 장차 전북 일대에서 삼백 명이 넘는 인연들을 교화하며 초기 교단 형성에 큰 도움을 준 인물입니다. 최도화의 손에 이끌려온 인연들 중에는 삼 세 교주 김대거도 있었으니 소태산은 산속에 있으면서도 바둑돌을 놓듯 자신의 계획을 하나씩 실현시켜 나갔습니다. 입산 오 년 차가 되어가자 소태산의 하산을 간청하는 제자들이 생겨났습니다. 재력가였던 한의사 서중한은 소태산에게 하산을 종용합니다. 이곳은 도로가 험난하고 장소가 협착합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장소가 광활한 곳을 택하여 도량을 정하시고 여러 사람의 전도를 널리 인도하심이 시대의 급선무일까 합니다. 아울러 자신이 스승의 하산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겠다는 의사도 표합니다. 때마침 영광에서 소태산의 모친이 위독하다는 급보가 날라옵니다.
본의 아니게 하산하여 영광으로 달려갔지만 병세가 깊어진 어머니는 보름 후 열반에 듭니다. 소태산은 모친 장례를 치르면서 제자들이 몰리자 최초 교단 구간도시를 넓혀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좀 더 넓은 터에 구간도시를 대체할 영산원을 건축합니다. 또 전주에서 서중한을 만나 회상 공개를 위한 임시 출장소를 차리는 등 바쁘게 하산 준비를 하고 육 개월 만에 변산 봉래정사로 돌아옵니다. 이제 정말 그간 신세를 많이 진 학명과 작별할 때가 되었습니다. 작은 월명암 주지에서 거찰 내장사 주지가 된 학명은 소태산의 하산 계획을 듣고 내장사의 강원을 만들어 함께 불교혁신운동을 하자고 제안합니다. 소태산은 학명의 호의를 바로 거절할 수 없어 제자들을 내장사로 보내 상황을 살피게 했습니다. 그러나 보수적인 내장사 승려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기에 산중에서 시중으로 내려갈 준비를 계속했습니다. 곳곳에서 인연을 모았지만 그 중에서도 나라의 중심지인 경성행 기차를 탄 것은 가장 상징성 있는 행보였습니다. 난생 처음 한 서울 나들이로 교단 초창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유능하고 신심 있는 여성들을 차례로 얻게 되는데, 여기에는 소태산의 남녀 권리 동일, 즉 성평등에 대한 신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랜 준비 끝에 드디어 원기 구 년 천구백이십사 년 유월 일일 오전 열 시 전북 이리읍 마동 죽산에 있는 작은 절 보광사에서 서른아홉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불법연구회 창립총회가 열립니다. 이 자리에선 불법연구회 본부격인 총부를 어디에 건설할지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졌습니다. 의견이 분분하자 소태산이 입을 열었습니다. 솜리 부근의 익산은 토지가 광활하고 또 교통이 편리하여 무산자 생활하기도 좋고 각처 회원이 왕래하기도 편리할 듯하니 그리로 함이 어떻소. 이 의견에 회원들이 동의하니 최종적으로 오늘날 원불교 총부가 있는 익산군 북일면 신룡리가 총부터로 낙점을 받게 되었습니다. 위치가 합의되자 소태산은 총부 건설일을 서중한에게 일임하고 훌쩍 진한 만덕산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랬듯이 작업과 휴식, 긴장과 이완의 삶의 리듬을 지키려는 듯 제자 십여 명과 함께 교단 최초의 정기훈련을 실시합니다.
여기에는 주로 영광과 서울 제자들이 참석했는데 기억할 것은 이 역사적 초선에 이 세 주법인 송규와 비록 십일 세 어린이였지만 삼 세 주법인 김대거가 함께했다는 점입니다. 후일 교단에서는 일, 이, 삼 세 종법사가 함께 훈련한 만덕산 이 자리에 만덕 초선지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이렇게 한여름 소태산이 선을 나며 창립의 역사를 쓰고 있을 때에도 총부 건설은 계속되었고 그해 십이월 목조 두 개동 열일곱 칸의 본관 건물이 완공되었습니다. 오늘은 소태산의 변산 시절 교단 창립의 준비 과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정성으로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